안녕하세요. chaesta입니다. 이 계정을 운영한 지도 벌써 13년째 되었어요. 처음 시작은 입시 계정으로 시작했는데요. 저는 예고를 나왔기 때문에 매일 피아노를 친 영상을 찍고 피아노 연습 영상을 올리는 걸 시작하게 된 계정이었어요. 제 꿈은 피아노 교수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요. 대학을 위로 갈 금전적 여유가 되지 않아서 실력이 되어도 무조건 집 근처 대학을 고수하는 집안 사정 때문에 어찌저찌 집 근처 대학의 실기 우수자로 프리패스로 갈 수 있게 되었어요. 피아노 실기 성적 1, 2, 3등만 할 수 있는 신입생 연주회에 발탁돼서 신입생 연주회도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지역 내에서 살아갈 수 있었는데 제 꿈은 사실 대학교를 위로 가는 게 꿈이었고 20살 때는 이 작은 우물에서 벗어나 더 큰 물에서 놀고 싶었는데 여전히 익숙한 사람들, 같은 환경 속에 있다 보니 너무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4살 때부터 15년간 해오던 피아노를 접고 도망쳤어요. 당연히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었고요. 아빠가 경찰 공무원이셔서 어렸을 때부터 경찰에 대한 모습이 너무 존경스럽고 멋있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피아노를 접고 경찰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는 말 왜 이렇게 잘 어울렸던 걸까요? 도망친 곳에 정말 낙원은 없었습니다. 피아노를 그만둠과 동시에 제 인생은 수직하강하기 시작했어요.